어, 돌아왔다, 돌아왔다.
저 돌아왔어요.
미미. 와, 사고 미쳤네. 음.
직접 꽂을게. 아, 안 된다. 아,
지금 뒤쪽 완전 고립이에요.
킹데이.
지금, 예, 지금 육, 칠, 팔 완전 멀어가지고.
오케이, 오케이. 어, 아, 아,
아이고. 네, 원투만 안 주면 될 것 같은데.
아이고.
아이고.
아, 죽었다.
아,
아, 아, 당했다.
아이고.
까비.
아, 저거 채팅 저거 매크로 뭐지? 도발하는 건가?
응. 잘, 잘못 누른. 음. 미미.
실선입니다, 실선. 일곱 판 먼저 이기면 끝나는 거예요.
아.
어, 팀 발견. 큐브 못 썼다.
아. 네, 저도. <laughs>
그리고.
아이고.
너무 죄송해요.
한 명 돌아가, 돌아갔고.
와, 팀 돌았어요. 응. 와우.
앞으로 가, 앞으로 가, 앞으로 가.
이대로만 가면, 아이고.
대박인데, 아, 진짜.
아, 나 욕을 그렇게 하면 어떡해.
말, 말 이쁘게, 말 이쁘게. <laughs>
내가 날릴게.
와, 언제 쫓아오셨대? 미쳤네. 아, 실수. 아, 아, 신발캠 보다가.
오, 큰일 났다.
음. 아이고. 그, 일단 오 등 할게요.
Nice, nice. 원투 가자. 오, 안전하게, 안전하게. 그냥 쭉 끌면 돼. 나이스.
나이스, 원투.
삼 위.
미미. 파이팅. 와.
다 돌아갔어.
다 돌았다, 다 돌았다.
흰빨갱 날라가.
빨겜 제 뒤에 있으니까 마크 한번 해볼게요.
아, 너무 인코스 무리했다.
와, 라인 미쳤다.
어? 어? 어, 개오반데? 아!
아이고.
망했다. <laughs>
아.
나 뭐함!
일 등, 일 등 한번 해보실래요? 어. 아, 실수했어. 어.
어, 아직 모른다.
일, 일, 사 등 고정인 것 같거든요? 일, 사. 이, 삼, 오, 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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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삼,
이, 삼, 오, 팔? 어?
이겼다, 이겼다, 이겼다.
오, 팔, 팔, 칠, 팔, 칠, 팔.
어, 미안.
아.
미안.
아.
졌다. <laughs> 아, 나 뭐해, 마지막에.
아. <laughs>
개똥 싸네. 칠 대 육.
아, 까비, 까비, 까비.
아이고.
아, 아깝다.
아이고, 까비, 까비.